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외출해서 돌아왔더니 이 반가운 선물이 왔네요. 제 화분방 밴드에서 그 동갑내기 친구가, 한인순 친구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이렇게 해서 잘 보내왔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게 직접 뒷산에서 뜯은, 봄에 뜯은 이 두, 두릅, 두릅장아찌 이렇게 많이 보내왔네요. 귀한 거라고 한번 먹어보라고, 굳이 내가 귀한 거니까 먹으라고 그랬더니 이거를 보내왔어요. 그래갖고 이거를 또 맛있게 먹으면서 이쁜 친구를 생각하면서 먹을 수 있겠네요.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조그맣게 새순 나온 건데, 음, 짜지도 않고 새콤달콤 맛있게 잘 담았네요. 솜씨가 진짜 좋네요. 이 친구 얼굴만 이쁜 줄 알았더니 반찬 솜씨도 좋네요. 이렇게 또 시원하게 이거 아이스팩까지 넣어서 이렇게 또 꼼꼼하게 보냈네요. 그리고 이거 저거 세덤, 아이고 세상에, 이게 아이스박스에다 이렇게 보내줘서 바로 뽑은 것처럼 그대로 아주 싱싱해요. 푸릇푸릇하고. 그리고 화분에 잘 심어줘야 되겠어요. 음, 조금 보낸다더니 많이 보냈네요. 와, 한 송이가 이렇게 푸짐하네요. 와, 이게 노랗게 피는 꽃이라고 예쁘다고, 제가 꽃을 좋아하고 화초를 좋아하니까 이거를 또 이렇게 챙겨서 보냈네요. 인순 친구 고마워. 두릅 잘 먹을게. 그리고 이거는 잘 심어서 친구 생각하면서 잘 기를게. 그리고 요거는 저기 조카가 저기 뭐야 만들어서 아침에 일찍 이걸 또 시골에서 사는데 먼 데서 전철 타고 와가지고 선물을 바리바리 싸갖고 왔네요. 여기 빵이 뭐 대추, 대추 찹쌀, 맵쌀하고 대, 찹쌀하고 섞어서 대추도 넣고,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건 정성이 아주 보이네요. 이렇게 먹기 좋으라고 싹 썰어가까지 왔는데요. 요즘 조카가 건강을 위해서 잘 달지 않게 떡이랑 이게 이런 케이크랑 건강식으로 애들도 먹이고 한다고 열심히 배우러 다니더라고요. 그래갖고 덕분에 저도 뭐 별의별 거 다 얻어 먹어보네요. 요거는 이제 찹쌀파이라고 견과류를 듬뿍 넣어서 밤도 직접 까서 이렇게 얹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찹쌀이랑 쫀득쫀득하면서 맛있네요. 그래서 달지도 않고 솜씨가 좋네요. 열심히 배우러 다니더니. 음, 맛있다. 그리고 음, 조카가 이 꽃차를 또 꽃차도 배우러 다녀서 이거를 이게 뭐냐면은 금잔화차. 색깔이 참 이쁘죠? 노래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펜지꽃차. 그 제가 이제 본 건데 이렇게 이거를 얇게 말려서 이렇게 만들었네요. 정성스럽게. 이걸 이제 타서 먹어봐야죠. 얘는 패랭이 꽃차. 패랭이? 패랭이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패랭이 정확히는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 뭘 패랭이가 무슨 꽃, 뭔지. 그리고 요거는 장미, 장미꽃차. 어, 이게 엄청 귀한 거라네요. 식용으로 가능한 장미. 향은 뭐 진하진 않아요. 그래도 말라서 그런지. 이거는 안 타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 이것도 타 먹어봐야죠. 그리고 이거는 또 아주버님, 아까는 시아버님이 이거를 꿀을 직접 농사져서 이렇게 보내신대요. 그렇다고 또 나한테 이것도 선물 먹어보라고 이걸 또 무겁게 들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푸짐하게 선물 받은 날이네요.
여튼 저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요즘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